민감성 피부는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있고 자극이 예민하면서 쉽게 염증 반응이 생기는 피부 타입입니다. 이런 분들은 어떤 시술을 받더라도 주의해야 합니다. 무분별한 시술이 피부에 오히려 자극을 주거나 민감성 피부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뮬피부과는 개인별 피부 특성을 파악하고 악화 요인을 조절하면서 저자극 치료를 통해서 피부 장벽 복원은 물론 피부 탄력 개선, 피부 면역력 증가 등의 효과를 보실 수 있도록 민감성 피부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피부 타입에 따라서 프리미엄 레이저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피부과 전문의가 직접 진료하기 때문에 맞춤 피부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